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 영원토록 살아계신 분, 주의 기쁜 뜻대로 창조된 우리 보좌 앞에 엎드리고 경배하네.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거룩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리세. 하늘 보좌에 앉으신 분, 영원토록 살아계신 분, 주의 기쁜 뜻대로 창조된 우리 보좌 앞에 엎드리고 경배하네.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모두 주께, 거룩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리세.
소망 되시네, 구원 되시네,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사랑 되시네, 자랑 되시네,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모든 삶으로.
소망 대신에 구원 대신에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사랑 대신에 자랑 대신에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모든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삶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며 전하라 모든 삶으로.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손하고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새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아침에 눈을 떠서 가족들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친구들을 만나고 또 재밌는 얘기를 나누고 하나님 그 모든 일을 할 수 있게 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새로운 하루를 주셨기 때문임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배는 그 감사를 올려드리기 위한 우리의 표현입니다. 우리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감사와 기쁨의 대상 되시는 하나님이 예배를 온전히 받아주세요. 하나님, 그렇게 즐겁고 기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지만 우리 삶 가운데는 슬프고 어려운 일도 참 많습니다. 아버지, 지금도 그 삶의 어려움에 고통에 아버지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다면 우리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세요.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나를 헌신하고 내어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하나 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싶은데 우리 가운데 있는 죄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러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 죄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지배를 받으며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말씀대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하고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 드리는 이 모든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인공 되신 주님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준비하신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드려진 헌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헌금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렸으니 하나님이 사용해 주세요. 우리가 욕심으로 돈을 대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현금을 드리는 이유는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는 우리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도 함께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친구들, 안녕하세요. 추석 연휴 가족들과 잘 보냈나요? 전도사님은 이번 추석에 맛있는 양념게장도 먹고 삼겹살도 먹고 장어도 먹어서 그런지 살이 많이 찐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맛있는 거 많이 먹었나요? 혹시 추석 연휴 동안 부모님 말씀을 듣지 않거나 동생 또는 누나나 언니, 오빠나 형이랑 싸운 친구들은 없겠죠? 네, 아멘. 자, 그럼 오늘 전도사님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볼까요? 친구들, 전도사님은 저번에 집에서 사용할 책장을 조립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책장 조립을 너무 쉽게 생각해서 설명서를 보지 않고 책장에 완성된 사진만 보고 15분 동안 책장을 열심히 조립했는데 조립을 하고 보니 책장의 나무판들이 맞지 않고 부품도 남고 딱 봐도 사진과는 다르게 뭔가 많이 부실해 보이는 책장의 모습으로 조립이 된 것이었어요. 아무리 봐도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이상해서 설명서를 딱 보니까 전도사님이 조립하지 않은 작은 부품들이 그 부실해 보이는 책장을 지지해주는 아주 중요한 부품이었던 것이었어요. 기껏 힘들게 조립했는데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해야 하다니 당황스러운 상황에 전도사님 등에서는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결국 전도사님은 어떻게 했을까요? 친구들, 책장을 튼튼하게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맞아요. 다시 분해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 전도사님은 그 책장을 분해해서 다시 조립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15분이면 끝날 조립을 1시간 가까이 걸려서 끝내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전도사님은 웬만하면 설명서를 꼼꼼히 살펴보자라는 교훈을 얻고 물건을 사거나 조립을 해야 될 때 그 상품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놓은 설명서나 조립도를 꼭 한 번씩 살펴보는 습관이 생겼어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이 편지는 우리가 계속해서 들어 알고 있는 바울이 디모데라는 인물에게 쓴 편지예요. 디모데는 헬라인 아버지와 유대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루스드라 출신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기독교인이 된 바울에게는 아들과도 같은 친근한 사람이었어요. 디모데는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된 이후부터 바울을 따라다니며 그의 가르침과 사역에 동참하며 교회를 세워 나갔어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5절 말씀을 살펴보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5절 말씀. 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5절 말씀. 네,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의 어머니와 바울 자신을 따라다니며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배운 것을 잘 따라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까 전도사님이 예로 들었던 가구의 설명서처럼 우리가 배운 것을 잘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따르는 것은 우리의 실수를 줄여주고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것을 막아줘서 우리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줘요. 특히 바울이 이야기하고 디모데가 들어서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삶의 지혜나 기술과 같은 지식이 아니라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과 그분의 영광과 사랑을 나타내고 우리의 참 소망이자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진리의 말씀이었어요. 그렇다면 이 진리의 말씀을 믿고 따르면 어떻게 될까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자, 준비됐죠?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16절에서 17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친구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에요. 즉, 성경은 여러 사람의 손으로 쓰여졌지만 성경이 담고 있는 모든 메시지는 사람의 생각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바른 이해와 교훈을 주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려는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선한 마음과 힘을 우리에게 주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 듣기를 게을리 해서는 안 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읽어나가는 훈련, 즉 큐티 또는 말씀 묵상을 꾸준히 해나가야 돼요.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돈보다도 명예보다도 힘보다도 세상이 주는 어떤 즐거움보다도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있으며 조금도 부족함을 느끼지 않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모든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선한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자, 친구들, 말씀을 정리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아까 들었던 가구의 조립도 또는 설명서처럼 성경은 우리가 지음받은 목적과 우리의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의 말씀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날마다 듣고 읽고 행함으로 우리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뜻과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만약에 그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거나 배웠던 것을 잊고 내 멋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거짓된 이야기에 속아 넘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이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는 이 디모데후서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 듣고 디모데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소망 되심을 세상에 전하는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선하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고 날마다 큐티를 게을리하지 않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아가는 우리 취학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날마다 큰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그 가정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가족들 모두 건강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가족들이 모두 함께 나와 주님 앞에 즐거이 예배하며 또 찬양하고 기도하는 우리 가족들 되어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광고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광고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큐티 잘하고 있나요? 아, 잘하고 있다고요? 네, 우리 친구들 큐티로 또 성경 읽기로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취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광고입니다. 자, 우리 지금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이 모두 11시 30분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직 11시 반에 함께 예배 드리지 않는 친구들이 있다면 가급적 우리가 11시 30분에 각 부서의 줌으로 모여서 함께 얼굴 보고 또 이야기하면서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오늘 들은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우리 취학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